안녕하세요. 손예진 티비입니다. 피터팬 Part 팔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줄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연이는 프리큐어로 변신해서 선실 문을 여-, 열고 나갔다. 이안은 서연이가 프리큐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현우, 두리 그리고 집 잃은 아이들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강림선장은 프리큐어로 변신한 서연이를 보고 경악을 참지 못했다. 프리큐어 오인방은 이안, 현우, 두리 그리고 집 잃은 아이들과 한 팀씩 짰다. 다들 돌격! 이안은 강림선장과 싸웠다. 강림선장, 내가 용서하지 않겠어. 우츠로 선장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하고 말 테다. 이안과 강림선장은 일 대일로 싸우고 있었다. 리온이가 이안을 도와주고 물총을 줬다. 물총 받아! 나도 너 도와줄게! 이안은 물총을 받았다. 우리의 우정은 결코 시들지 않아! 이안과 리온이는 물총을 들어 강림선장을 향해 쐈다. 선장한테 물총 쏘지 말라고! 이안과 리온이가 위기에 빠진 순간 큐어 플로라가 대신 싸웠다. 여진 언니 죽음에 대한 복수는 내가 대신하겠어. 그리고 소녀들의 꿈과 희망을 다시 되돌려받겠다. 소녀들의 꿈과 희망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너도 여진 언니처럼 당하고 말 테다. 큐어 플로라는 강림선장과 치고받고 액션을 펼치면서 싸웠다. 릴리! 흩날려라 백합이여! 프리큐어 리스 트루비용! 큐어 플로라가 강림선장을 몰아붙였다. 현우와 두리는 주비와 싸우고 있었다. 내 빠따 맛 좀 봐라! 우리의 복수다! 번개 맛은 어떠냐? 그때 큐어 프린세스가 대신 싸웠다. 프리큐어 프린세스 폭탄 bomber! 주비는 큐어 프린세스한테 패배했다. 그리고 하리와 사라는 신비와 싸우고 있었다. 정의의 뿅망치 맛 좀 봐! 맞고 정신 차려! 위대한 나를 우습게 보지 마! 하리와 사라가 위기에 빠진 순간 큐어 문라이트가 왔다. 문라이트, 실버 임팩트, 신비 살려! 신비는 큐어 문라이트한테 졌다. 뽀로로와 크롱, 가지한테 토마토를 던지고 있었다.